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은 잘 보냈는데 네, 역시 예, 증시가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예, 기분이 썩 좋지 않은 프리장 하락이에요. 자, 칠 대 삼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이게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하락이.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냥 그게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제가 팔월 이십일일 방송에서 달러 상승, 지금 비정상적이죠. 예, 이렇게 강달러는 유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거에 의해서든 어쨌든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여기 한 이십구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예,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럴 확률이 높으면 우리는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십시오. 떨어졌는데 어떡합니까? 이렇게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떨어지면 그냥 떨어진 겁니다. 떨어졌으면 어떻게 해요? 예, 매도할까? 그 손, 손절이라도 일부 할까? 아니면 더 살까? 그것만 결정하시면 됩니다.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쨌 이십일일 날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있지만 내려가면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했던 게 뭐 바로 이렇게 와버렸어요. 네, 순식간이죠. 요 구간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굉장히 변동폭이 큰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전에도 여기 개파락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미리 다 이렇게 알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그게 발생 안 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네, 저도 물론 그렇습니다. 발생 안 했으면 좋은데 뭐 발생했으니 어쩌겠습니까? 그냥 편한 마음 가지시고 좀 더 기다렸다 예, 삼십이 정도 내려갔을 때 사시라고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예, 뭐 그때 사시면 됩니다. 지금이라고 엄청 싸다 그래서 막 사셔도 되는데 예, 이건 모르니까요. 예, 프리장에서 반등하더라도 또 한 번 밀릴 수 있거든요. 뭐 이, 삼 일 통해서 또 조정받고 내려갈 수 있으니까 지금 같은 분위기에선 사는 건 여유 있게 사셔도 됩니다. 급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올라가서 사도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으니까 지금은 여러분이 심리 상태적으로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가 주식하려고 네, 밤잠 못 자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끔 저는 어, 여러분들 여유를 가지시기를 부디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순한 하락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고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음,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요건 나스닥 백입니다. 티큐는 아니고 원래 티큐가 나스닥 백의 세 배 레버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수는 티큐랑 조금 다르다라는 건 충분히 아실 겁니다. 흐름은 같은데 변동폭이 좀 다르죠. 자, 여기 나스닥 백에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 추세선을 긋는다면 요런 추세선이 나와요. 이 고점, 이, 어, 고점 두 개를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하면 자, 이렇게 추세가 나오고 여기를 뚫었죠. 예, 그래서 그때 어, 상승 전환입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런데 오늘이 중요한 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이전, 어, 이전 고점 있죠. 아주 예전에. 자, 여기랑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예, 딱 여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완전 장기 추세예요. 이게 언제냐? 일월입니다. 하락하기 완전 초반. 그때부터의 장기 추세를 여기서 지금 결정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만 삼천백사십사, 예, 요거를 깨고 내려가면 사실은 뭐 심각하다기보다는 막을 수는 없어요. 이게 쭉 빠지는 거에 대해서 제가 볼 때 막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신경을 안 쓰면 됩니다. <laughs> 예, 티큐 나스닥 백 가지신 분들이 아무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주무시고 정상적으로 <laughs> 생활하시면 되는데, 예, 이렇게 떨어지면 뭐 하겠습니까? 야, 큰일 났다, 매도해야 된다, 매도할까 매수할까 이 고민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유 있는 사람이 반드시 이길 것 같습니다. 예, 심리적으로 불안하시고 쫓기시는 이유 하나도 없어요. 다 똑같아요, 누구나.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추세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가 바로 변곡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깰 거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깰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다들 불안하니까. 그리고 오늘도 프리장 마이너스 사 퍼센트부터 빠지죠. 여러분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빠지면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사부터 빠지고 마이너스 칠, 팔 가버리면 흔들립니다, 그때부터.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삼십 달러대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해봐야 삼 달러입니다. 예, 예전에 구십 달러일 때 하루에 삼 달러씩 <laughs> 잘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겁내실 필요 없다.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뭐가 중요하다? 여기는 좀 지켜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대응을 고민을 하십시오. 만약에 이게 무너진다, 만 삼천백사십사가 무너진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라도 뭐 더 오를 거 생각하지 마시고 손절해 놓으세요. 아니면 익절해 놓으세요. 그래서 현금 확보해 놓으시고 떨어지면 다시 사면 된다니까요. 그죠? 그리고 올라가면 그래도 아, 소나기는 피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예, 소나기 피하고, 예, 태풍을 간신히 잘, 태풍 피한다고 우리 뭐 해요?
예, 유리창에다가 뭐 신문지 붙이고 테이프 붙이고 막 준비하지 않습니까? 근데 태풍 아무 피해 없으면 그 준비한 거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낭비죠. 그런데도 왜 다 해요? 혹시 모르니까요. 예, 여러분 손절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현금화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티큐로 보면 티큐도 조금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얘는 장기로 하면 벌써 이렇게 벗어나서 요 위쪽에서만 추세선을 걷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직 구간이 남았어요. 여기 이십오 달러 구간이에요. 근데 괴리율이 있어서 백 퍼센트 얘를 믿을 수는 없고요. 대신에 요 구간 삼십사 달러 구간은 좀 지켜줘야 되는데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요게 제가 말씀드렸던 박스죠, 박스. 근데 얘가 이제 최고 마지노선, 마지노선은 아니고요. 진정한 마지노선은 여기에요. 예, 여기 일목기준선. 자, 일목기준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잡아보면, 자, 여기 변곡 왔다 갔다 하는 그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예, 삼십이 달러 될 겁니다. 삼십이 달러 깨지면 우선은 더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위에서 이제 매도 좀 해놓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애 설마 떨어지겠어? 여러분 설마가 사람을 잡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그 돌다리 두들겨 보고 가자는 말씀이고, 예, 얼음판, 살얼음판 걷는 심정으로 좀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추세가 또 여기 상승 추세잖아요. 아래부터 저점을 연결하면 상승 추세거든요. 근데 얘는 또 얘, 얘도 꺾여요. 이렇게 내려오면 한 번 이렇게 꺾이면 바로 내일 이렇게 쫙 장대 양봉으로 예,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던 쌍바닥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티큐에서는 지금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이제 왼쪽 어깨, 이렇게 머리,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게 헤드앤숄더인데 이게 더 높으면 안 되죠. 더 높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겠네요. 이렇게 더 낮게, 이쪽보다 왼쪽 어깨보다 낮, 낮은 게 보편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도 결과는 뭐예요? 폭락이에요. 헤드앤숄더는 폭락이라기보다 이제 급한 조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것도 아니고 내려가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계속 이렇게 쫙 내려갈까요? 예, 그런 적 별로 없어요. 예, 과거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브레이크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오겠죠. 지지받고 올라와도 해슐입니다. 예, 결국은 헤드앤숄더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도 헤드앤숄더가 나올 판에 지금 여기가 무너진 거는 프리장이니까 완벽치 않다는 거 아시죠? 예, 본장에서 보셔야 돼요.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 매도 못 해놓으신 분들은 뭐 적당히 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도 해서 현금 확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자, 결국은 옵니다. 여러분, 애석하게도 제가 이제 하락 구간이고 상승이 좀 꺾였으니까 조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 기준, 일목 기준선 매매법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이틀 전에, 삼 일 전이죠. 삼 일 전에 자, 삼십육, 아, 여기선 안 올 것 같았잖아요. 이거 지난주, 예, 사 일 전인가 그렇습니다. 휴일 끼면 사, 오 일 전일 거예요. 여기 있을 때 우리 삼십구에 있을 때는 에이, 안 떨어지고 더 가겠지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근데 순식간에 온다고, 이렇게 순식간에. 그러면서 여기 제가 드렸던 기준선들 다 타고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타고 내려왔고 딱딱 거기에 맞춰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더군다나 여기서 딱 여기 이렇게 <laughs> 걸쳐서 내려갔죠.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걸어 놓으면 당연히 사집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매도를 하시라는 거예요. 우선 팔고, 예, 내 이익을 챙기고 돈을 확보를 한 이후에 그리고 대응을 하시는 게 맞다. 예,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제가 좀 안타까워서 그래요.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 제가 이거 마경환 대표님 좋아합니다. 이건 마경환 대표님 탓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요, 이, 어느 경제 채널에서 하는 유튜브인데 거액자산가는 채권펀드 이티에프 안 해요. 채권 직접 투자가 더 나은 이유, 이렇게 말해서 영상을 제가 봤어요. 내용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할 수 있는 걸 해야 돼요. 저도 채권 직접 투자를 못합니다. 잘 아는 편이거든요. 왜 그러냐? 예, 시드 일억 갖고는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재미 못 봐요. 제가 채권 직접 투자를 지금 하려면 주식을 다 팔거나, 예, 아니면 집을 팔아서 그 돈으로 해야 되는데, 여러분 사억에서 오억을 채권 투자하실 분이 부자는 되죠. 여기 거액자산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거액자산가가 아니고 여러분이 아니라면 이 내용이 저희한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소용이 없어요. 근데 전 이걸 왜 해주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예, 채권 직접 투자하실 분들 그렇게 안 많거든요. 예, 제가 자산운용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알아요. 제가 만나서 상담 많이 해보면 정말 십 퍼센트입니다. 예, 그분들이 알면 되지, 뭐 우리가 이것까지 알아서 뭐 하겠냐는 거예요. 뭐, 뭐 알아서 나쁠 건 없지만 굳이 필요 없는 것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줄 필요 없다. 그래서 저는 이런 내용은 크게 안 들으셔도 된다고 <laughs> 생각해요. 예. 정말 공부하실 분들은 들으십시오. 그리고 다른 유튜버님인데 뭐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분이 옳고 그르고 절대 그런 얘기 아닙니다. 근데 좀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저는 진짜로. 예, 요게 한 달 전입니다. 단지 한 달 전인데, 예, 시드의 사분의 일을 날렸다. 그럼 한 이천오백 정도 손실 보신 거고, 쏙슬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러면 말씀 못 드릴 것 같거든요, 제가. <laughs> 예, 저는 이렇게 손해를 거의 보질 않는 편이고 안전지향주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좀 덜 벌어도 안전하게 지키자 이런 성향이기 때문에 이분이 용감한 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어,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 보시는 분들이 대리만족, 어, 나보다 더 마이너스다 이렇게 해서 위안을 삼으시면 정말 다행이고요. 근데 어, 이 정도로 하니까 나도 더 용기를 내서 하자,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는 투자는 지금 그렇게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내가 알고서 하셔야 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수준에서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국 번아웃이라는 거 직장인들 많이 겪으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쓱 보면 저도 가끔 번아웃 오거든요. 요새 일 너무 많아져서. 근데 왜 오나? 네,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일을 잘할 수가 없어요. 저희 직장에서도 저희 직원들 보면 스트레스 받는 친구들은 업무 효율이 엄청 떨어집니다. 투자라고 다를까요? 여기 개미들을 위한 결정적인 해결 방안이라는데 사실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예, 방안은 딱 하나예요. 현금 완전 많이 <laughs> 갖고 있거나, 두 번째는 예, 비중, 투자 비중 줄이는 것밖에 없어요. 하락하는데 더 잘해서 이거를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더 잘하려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제 말 안 틀리죠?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만약 더 하락하더라도 여러분들 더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고 하세요. 그리고 손실을 줄이려고 하십시오. 더 수익 내시려고 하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늘상 저희 멤버쉽 회원분들께도 예, 간곡히 당부 많이 드려요. 천천히 하시자고. 예. 물론 더 빨리 수익 내는 건 좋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칠월 이십이일 이제 채권 팔천만 원 정도 채권형 펀드 매도해서 여기다가 시드를 다시 채웠단 말이죠. 시드 채우고 지금 어쨌든 늘었잖아요. 어쨌든 늘었는데 한 달 딱 지났습니다. 어, 저는 작년 기준으로는 플러스, 아직도 플러스거든요. 근데 엄청난 수익은 아니죠. 근데 티큐 같은 경우 이때 마이너스 났던 거 지금 다 매도를 했다가 다시 산 겁니다. 이게 이백팔십일을 그대로 둔 게 아니고요. 네, 이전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 다 매도를 했어요. 위쪽에서 다 매도해버리고 지금 다시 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백이십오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하나도 없어졌잖아요. 싹 사라졌죠. 얼마나 홀가분합니까? 그래서 대응해야 된다니까요. 올라갈 때 제가 그냥 갖고 있다가 예, 떨어질 때 지금 상황 두면 또, 또, 또 마이너스겠죠. 근데 그때 계속 사면서 예, 위쪽으로 올라가는 데서 샀어요. 계속 샀습니다. 그리고서 다 털어냈으니까 지금 얼마나 홀가분해요. 떨어져도 지금은 이전에 있던 돈 갖고 지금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좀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매도한 걸 갖고 주로 뭘 샀습니까? 이거 엑스와이엘디 예, 십일 퍼센트 월배당이거든요. 에스씨에이치피 저 물가, 물가 연동 국채죠. 이것도 월배당 육 퍼센트예요. 그래서 제이피아이 이걸 늘려놨죠. 예, 굳이 티큐에 더 욕심 안 부리고 안전하게 하락을 저는 예상을 좀 하니까 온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대비입니다. 대비. 보험 드는 거예요. 보험. 그리고 올라가도 어차피 얘들도 상승할 거니까 욕심을 좀 내려놓은 거죠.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바꿔놨더니 지금은 좀 많이 에스씨에이치피도 그렇고요. 어, 티엠에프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지만 결국 그래도 예, 올랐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이에서 삼십칠로, 그 마이너스 십칠로 갔으니까 그냥 포트폴리오 개념에서 저는 계좌를 안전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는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저는 이제 그래서 단타 매매, 예, 조금 그 스윙이죠. 저는 스윙형 단타, 그리고 뭐 여차하면 장기 투자 가니까요. 유신이라는 종목으로 오늘은 장이 굉장히 국내장도 안 좋았거든요. 하락으로 시작한 것 뿐더러 보통 하락을 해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해도 신고가죠. 이십구 점 구 가는 종목들이 하루에 두세 개 종목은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정확히 못 본 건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오늘은. 예, 이십삼 퍼센트 넘는 종목이 진짜 뭐 두세 개? 어, 오늘은 정말 안 좋았습니다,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럴 때 내가 욕심내서 돈을 벌겠다고 막 투자한다고 될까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때 올랐을 때 조정받을 때 이제 계속 분할 매수 해놓은, 예, 요 친구가 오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서 한 십 퍼센트 중반대 수익으로 나왔거든요. 그럼 한 요 두 달, 이게 일봉이니까 두 달 안 됐습니다. 예, 한 사, 사, 뭐 열 개, 한 달 반 정도 됐겠네요. 한 달 반 정도에 뭐 십 퍼센트 정도 냈으면 그냥 만족하고, 예, 그러고 나와서, 어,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지금 같은 하락장에 스트레스 안 받으시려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예, 좀 비우셔야 돼요. 예, 좀 비우시고, 야, 더 싸니까 나 더 사야 돼, 이런 생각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어차피 올해 십 년 사실 거잖아요. 예, 일 년 줄여서 구 년 사시라고 했어요. 어, 계속 매년 십 년이면 안 됩니다, 절대. 구 년 사실 거니까 천천히 사셔도 됩니다. 지금은, 예, 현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요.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실은 워렌 버핏보다 저는 피터 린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유는 워렌 버핏께서는 이 할아버님은 정말 위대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누구도 그 사람을 따라갈 수 없다고 저는 봐요. 예, 그렇게 일찍 시작도 못했고, 뭐 어렸을 때, 뭐 열 살 때부터 시작한 사람은 저희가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거는 힘들다고 봅니다. 그리고 평생 주식을 갖고 있었던 분은 어떻게 따라가요? 근데 피터 린치는 만만하지, 아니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자, 이분이 팔십 년대 지금과 비슷한 시기죠. 예, 그때 뭐 오일 쇼크 있고 막 이럴 때 인플레이션 시기에 마젤란 펀드를 운영하셔서 연평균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냈는데, 남들 다 못할 때 혼자 한 것도 대단하지만 저는 항상 존경하는 게 이분이 마흔 중반에 은퇴를 했어요. 예, 남들은 그렇게 있고 싶어하는 그 월가의 최고의 펀드 매니저, 최고의 연봉을 포기하고 더 늦으면 가족들과 시간을 못 보낸다 하고 은퇴하셨다니까요. 예, 딸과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어, 저는 굉장히 그 부분을 존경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노력은 하고 있고, 예, 뭐 백은 아니고 한 칠십 퍼센트는 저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만큼 수익을 많이 못 낸다는 게 좀 <laughs> 안타깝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드리면서 마무리 짓고 싶어요. 자, 사람들은 기업의 실적과 주가가 향후 백 퍼센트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지만, 알지만 믿지를 않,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 맥도날드가 정말 좋은 실적을 낸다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갈 건데, 실적이 좋은데도 주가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통화 공급에 대해 걱정하고 오일 및 원자재 가격에 대해서 고민하고 대통령의 정책 방향을 점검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멀리 보면 아무 상관도 없는데 말입니다. 제가 한 말 아니에요. 방송에서 피터 린치께서, 예, 이 대단한 분께서 하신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던킨도넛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엠투 공급량, 대외 외교와 공급망 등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었습니다. 만약 정확히 주식시장의 방향을 예측하고 경제를 완벽히 이해하며 금리마저도 예상할 수 있다 해도 잘못된 회사의 주식과 투자처에 투자하면 결국 반토막이 날 것이니까요. 아, 결국 좋은 시-, 주식, 좋은 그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예, 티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어, 자꾸 걱정하시는 건 가격을 걱정하시는 거잖아요. 예, 사야 돼 말아야 돼. 아니 그것도 고민하실 게 없다니까요. 예, 오를 때 되면 언젠가 다 오릅니다. 그러면 내가 떨어졌을 때 버틸 수 있는 현금만 갖고 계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경쟁적으로 사실 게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것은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어떤 프랜차이즈 기업이 좋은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텐데, 그러겠죠? 자기 전공 분야니까요. 왜 바이오 기업과 기술 기업을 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거 전 그때 듣고서 땡 했어요. 예, 평생 몇십 개의 주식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까? 십 년에 삼에서 사 개 좋은 주식이면 충분한데 회계사들이 왜 기업가치평가 회사 주식을 사지 않고 본인들이 제일 잘하는 거겠죠? 자동차와 정유회사 주식을 사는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가진 장점을 활용, 활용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가장 큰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아이비엠에 투자를 했는데 컴퓨터 사업에 대해 이해도 못하면서 말입니다.
예, 저마저도 아이비엠 주식으로 손해를 봤는데 말이죠. 예, 굉장히 큰 진리가 저는 담겨 있다고 봅니다. 예, 여러분들 하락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은 거면 내가 비율 조정만 잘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너무 많이 안 빠졌으면 좋겠고요. 그 변곡점을 잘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예, 행복한 밤 되십시오. 잠 꼭 편히 주무세요. 네, 감사합니다.